병에 걸렸습니다. 참 치사한 방법이죠. 제가 지금 몸이 아파서 불가의 풍일세 바람을 쏠 수가 없습니다. 감기에 걸린 것 같아요, 보니까. 실제로 감기에 걸리지도 않았으면서 맹자에게 가긴 싫고 어떻게든 만나는 보고 싶고 그러니까 맹자를 오게 해서 보고 싶은 거죠. 먼저 가면 이제 체면 구겨진다 이렇게 하고요. 그러니까 이제 병을 핑계대가지고 선생님을 제가 먼저 찾아가서 배워야 되겠지만 제가 지금 불행히 지금 감기에 걸려가지고 바람을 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조조하시면 조정으로 나와주시면 장시조리니 장차 나중에 시조 조정에서 뵙고자 하니 조정에서 시 선생님을 만나고자 하니 불시계이다. 잘 모르겠습니다. 와 주실 수 있겠는지요? 이런 식으로 이제 어떻게든 맹자가 조정으로 나와 달라고 요청을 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맹자는 원래 조정으로 나가려고 했잖아요. 원래 저 나라에 온 목적이 선왕 만나러 온 거니까. 선왕 만나가지고 왕도정치를 이야기해서 저 나라의 왕도정치가 펼쳐지게 하겠다. 이게 맹자의 포부잖아요. 그래서 조정으로 막 나가려고 하는데 사신 와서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안 나가요? 안 가요? 저도 병에 걸렸습니다. 저도 지금 병이 있는지라 조정으로 나갈 수 없습니다. 이러고 돌려보내버려요, 사실은. 그러니까 제자들이 볼 때 참 한심한 거죠, 선생님이. 아니, 지금 제나라 왕 만나려고 왔는데 마침 제나라 왕이 와달라고 요청을 했는데 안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맥락이 뭐냐면 내가 제나라에 온 이유는 제나라 왕 만나기 위해서니까 내 스스로 제나라 왕을 찾아갈 수는 있지만 제나라 왕이 오라고 부르면 못 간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 이게 무슨 심보입니까? <laughs> 이게 현자의 심보입니다. 오라 가라 하면 못 간다 이거예요. 내가 원해서 왔으니까, 내가 제 나라에 왔으니까 내가 원해서 나가서 만나는 건 가능하지만 왕이 내가 왔다는 걸 알고 오라 그러면 못 간다. 자, 이렇게 제가 병에 걸려서 못 갑니다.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날 동곽씨라고 하는 그 맹자와 관계가 있는 이제 지식인인데 동곽씨가 상을 당했어요. 그러니까 맹자가 조문하러 길을 떠납니다. 그랬더니 이제 제자가 이제 이렇게 묻는 거죠. 선생님, 어제 왕이 사신을 보내왔을 때는 병에 걸려서 조정에 못 나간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이렇게 멀쩡하게 조문을 나가는 건 좀 이상한 것 같습니다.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자가 얘기를 해요. 그랬더니 맹자가 뭐라고 대답하냐면요.
석일병이, 어제, 석일은 어제예요. 어제의 병이 금일 유라. 오늘 다 나았다. 오늘 다 나았다. 그러니 하이부조리요. 어, 뭐 때문에 그 조문을 안 하겠어? 하고 조문하러 갑니다. 멀쩡하게. 그런데 그 간 사이에 맹자가 동곽씨 집으로 이제 조문하러 가버렸어요. 간 사이에 맹자 제자들이 머물고 있는 숙소에 왕이 다시 사람을 보내오는데 의원을 보내와요, 이번에는. 선왕도 정보력이 별로 없는 거죠. <laughs> 맹자가 조정에, 저 맹자가 제 나라에 왔고 지금 그냥 조정으로 나오려고 채비하고 있다는 걸 알았으면 그냥 가만히 기다리기만 해도 맹자 만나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그 다음에 이 사실을 어, 뭘 모르고, 그런 사실을 모르고 사신을 보냈는데다가 맹자가 어, 나도 병 걸려서 못 가 이러니까 그걸 또 곧이곧대로 <laughs> 받아들여가지고 의원을 보내는 겁니다. 예, 의원을. 의원을 보내서 어디 저 나름대로 이제 호의를 베풀려고 한 거죠. 그러니까 제자들한테 찾아오니까 제자들이 둘러대요. 아, 어제 왕명이 있었는데 어, 그때 병이 있어가지고 아주 하찮은 질병이 있어가지고 조정으로 못 나갔습니다. 그런데 오늘 좀 차도가 있어가지고 지금 조정으로 달려가셨습니다. 지금쯤 혹시 당도하셨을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둘러대고 맹자를 찾습니다. 막 제자들 풀어가지고 전부. 그리고는 이제 맹자를 만나서 선생님 제발 관사로 돌아오지 마시고 여관으로 돌아오지 마시고 조정으로 좀 가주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맹자가 제자들이 하도 그러니까 관사로 돌아가지 못하고 또 딴 데로 가버려요. 그러니까 경추씨라는 사람 집으로 갑니다. 이제 이게 또 이미 또 알려졌나 봐요, 사람들한테. 경추씨라는 집으로 갔는데 역시 이제 그 당시 지식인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경추씨가 맹자한테 따져요. 뭐라고 따지냐면 어, 외적 군신이요. 밖으로는 군신 관계가 중요하고 내적 부자라. 안으로는 부자 관계가 중요한데 당신 너무 불경한 것 같다. 왕은 당신을 공경하는데 당신은 왕을 왜 공경하지 않느냐? 왕이 공경한 건 표면적으로는 공경했잖아요. 사신을 보냈죠. 그 다음에 아프다 그러니까 의원도 보냈죠. 예. 그 공경한 거죠, 맹자를. 그건 있는데 당신은 왜 왕을 공경하지 않느냐 이런 식으로 따져요. 그럴 때 맹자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요. 나만큼 왕을 공경하는 사람이 제 나라에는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무슨 황당한 얘기 같지만 맹자의 논리는 이렇습니다.
제 나라 사람 중에 아무도 인의를 가지고 왕에게 말씀드리는 자가 없다. 예. 이 인의라는 가치를 갖고 왕에게 아무도 말씀을 드리지 않는다. 이게 왜 이럴까? 인의, 인의야말로 최고선인데, 이 최상의 가치인데, 최선인데, 이걸 제나라 왕에게 아무도 말하지 않는 까닭은 인의가 별 볼 일 없다고 생각해서가 아니라 이 제나라 왕, 선왕이 어찌 인의를 실천할 수 있는 자이겠느냐, 이렇게 낮추어 보는 것이다. 이거야말로 불경이 막대것이라. 불경이 이보다 더 큰 게 없다. 그런데 나는 인의가 아니면 선왕에게 아무 말도 안 하는 사람이다. 오직 인의만 갖고 얘기하는 사람이니까 막여 경왕야라, 제나라 사람 중에는 나만큼 왕을 공경하는 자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누구를 공경한다고 하는 거는 이런 게 맞는 겁니다. 아까 베토벤 얘기를 뭐 제가 사례로 말씀드렸습니다만, 우리는 베토벤을, 베토벤이 천재성 때문에 위대한 사람이라고 평가를 하죠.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베토벤의 인격이 엉망이지만 음악이 워낙 훌륭하니까 아, 뭐 고맙다. 당대의 귀족들도 그랬거든요. 아, 뭐 어때? 이 사람 천재인데 이거거든요. 뭐 이 양반 괴테가 인사를 해도 안 받고 황제가 지나가도 인사 안 하고 뭐 이런 양반이거든요. 근데 베토벤이 그 하일리겐슈타트 유서라고 자살을 뭐 서른 살 때부터 이미 귀가 먹기 시작해가지고 자살을 결심하고 그 유서를 쓰거든요. 이제 제가 이제 갔다 온 지 얼마 안 돼서 지금 빌 받아가지고 이런. 그 유서 내용에 보면요, 베토벤도 똑같이 인격으로 평가받고 싶었던 겁니다. 그 자기의 재능만으로 평가받는 걸 원치 않았어요. 그러니까 인간이 어떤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재능이 있으면 그 재능을 높이 평가하고 인간을 평가하지 않는 건 그건 결례인 거죠. 역시 인간은 인격으로 평가받을 때 정당하게 평가받는 거거든요. 그게 어린아이든 뭐 노인이든 상관없이요. 베토벤도 똑같더라고요. 그것 때문에 굉장히 괴로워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생각을 고쳤습니다. 사실은 제가 한국 철학사에서도 철학자 박종홍을 비판하면서 음악가는 뭐 나치에 협력을 했건 말건 뭐 상관이 없지만 철학자는 그러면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쓴 데가 있는데 사실 고쳐야 됩니다. 그래서 생각을 바꿨어요. 음악가든 철학자든 인간은 인격으로 평가받아야지. 예. 물론 저 뭐 마틴 루터킹은 피부색에 의해서 평가받아서는 안 되고 color of their skin, 그들의 피부색에 의해서 평가받아서는 안 되고 캐릭터, 인격에 의해서 평가받아야 된다. 이게 맞는 얘기죠. 마찬가지로 그게 예술인이든 철학자든 글 쓰는 사람이든 예, 역시 인간은 인격으로 평가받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그렇게 쓴 거는 뭐 예술가는 괜찮지만 이건 수정을 할 생각입니다. 나중에. 예술가도 그렇고 철학자도 그렇고 인간의 인격으로 평가받을 때 가장 정당한 거고 그게 상대를 존중하는 거죠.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부나 권력 이런 걸 평가하는 것도 그 사람을 기능적으로 보는 거기 때문에 결례입니다. 그러니까 맹자처럼 공경하는 건 이거죠. 상대가 인의를 실천할 만한 사람이라고 평가하는 것. 이게 인격에 대한 평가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최고의 공경인 게 맞습니다. 일단 맹자의 이야기가 맞고, 그런데 이제 경추 씨가 따지는 건 저거죠. 아, 그런 말씀이 아니고, 예. 아니, 본래 조정으로 나아가려고 했는데, 아니, 왜 왕이 불러서 좀 와달라고 하니까 왜 안 나가냐. 그 불경 아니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제 맹자가 이번엔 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천하에서 가장 존귀한 것 세 가지가 있다. 천하지 달존. 달존이라고 해서 존귀한 거고 달은 어디 가나 통하는 보편적인 것 이거예요. 그래서 이제 달덕이란 말도 쓰고요. 달덕은 이제 논어에 보면 지인용 세 가지가 나와요. 저 지와 인과 용. 중용에도 삼달덕 해서 지인용이 나옵니다. 천하 어디 가나 다 이게 필요하다. 이게. 그렇죠. 그리스에서도 지인용이잖아요. 인간에 대한 친애, 용기, 그리고 지혜, 뭐 다 똑같잖아요. 어디 가나 다 통하는 달덕이 맞습니다. 보편적인 덕이거든요, 이건. 그게 이제 달의 뜻인데, 달존은 뭐냐? 덕일, 치일, 작일이야. 덕이 그 중에 하나고, 치일, 이제 연치가 되는 거예요. 나이, 그리고 작, 벼슬. 덕이 하나고, 나이가 하나고, 벼슬이 그 중에 하나다. 이거 어디 가나 다 통하는 거다. 그런데 보세장민은 마계덕이요. 세상 사람들의 삶을 돕고 백성들을 성장시키는 데는 덕만한 게 없고, 덕이 최고고, 백성들 다스리는 건 역시 덕 있는 사람이라야 한다. 이게 얘기예요. 그 향당의 마계치요. 고을에서 서열을 정할 때는 나이가 최고고, 조정의 마계작이라 조정에서는 벼슬이 최고다. 벼슬 순서대로 자기가 결정되는 거다. 그런데 그러니 오유기일, 어찌 그 하나를 가진 자가 둘 가진 자를 오라갈 수 있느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럼 하나가 뭐냐면 제나라 왕이 가지고 있는 하나는 벼슬입니다. 왕이 높으니까. 그리고 맹자는 나는 덕도 높고 연치도 나이도 더 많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나이 많은 건 더 확실하겠지만 나이가 왕보다 적은데 이렇게 얘기할 리는 없겠죠. 근데 덕이, 내가 덕이 훌륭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laughs> 내가, 근데 이제 이 덕이라고 하는 건 왕이 왜 나를 부르겠냐 이거예요. 덕이 있는 사람이라고 간주해서 부를 거 아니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맹자가 내가 더 훌륭, 내, 내 덕이 더 훌륭하다 이렇게 뻔뻔하게 자랑하는 게 아니고, 왕이 나를 만나는 이유는 내가 덕이 훌륭하다고 여기니까 나를 현자라고 생각해서 부르는 거 아니냐. 그러면 일단 왕이 내가 덕이 더 높다고 인정한 것이니까 내가 덕을 갖고 있는 거고, 나이는 내가 당연히 많고, 이러니까 내가 둘 갖고 있고 왕은 하나를 갖고 있다. 그 하나 가진 자고 둘 가진 자를 보고 오라가라 하면 되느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거든요. 예. 이게 맹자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렇게 되니까, 어, 이 다음부터는 이제, 어, 맹자를 만나려면 왕들이 다 찾아가게 됐어요. 찾아가야 합니다. 물론 그렇게 이제, 어, 까다롭게 굴다 보니까 못 만난 왕들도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이제 노나라 평공이에요. 이 노나라 평공이 맹자의 제자 중에 악정극이라는 제자가 있어요. 악정극이 주선해서 노나라 평공이 맹자를 만나기로 합니다. 그랬는데 노나라 평공의 측근신하 장창이라는 자가 있었어요. 그 장창이라는 자가 노나라 평공이 수레를 준비해서 맹자를 만나려 가려, 만나러 가려고 하니까 그 장창이라는 자가 묻습니다. 임금님, 다른 날은 제가 임금님이 어디로 가시는지 다 알고 있었는데 오늘은 임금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제가 모릅니다. 어디 가십니까? 이렇게 물어요. 그러니까 이제 맹자가 장창이 측근 신하이거든요. 맹자는 왕을 만날 때 측근 신하를 통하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맹자가 훌륭한 거죠. 상황은 측근 신하 환관을 통해서 효공을 만났거든요. 만나게 해주는 대가로 뭘 주는 거죠. 원래 그런 자들이 현자라고 만나게 해주지 않잖아요. 그런 것 없이 맹자는 악정극을 통해서 노나라 평공과 직접 만나려고 하니까 중간에 있는 이 측근 신하가 그걸 막고 나선 거죠. 임금이 어디로 갑니까? 제가 모르는데 어디로 가세요? 그러니까 장견 맹자 오리라. 맹자를 만나려고 한다. 그러니까 장창이 막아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어, 어찌해서 제후가 필부에게 먼저 어, 앞서서 움직이려 하십니까? 상대가 맹자가 현자라고 생각하셔서입니까? 그러면 맹자 현자가, 현자가 아닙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뭘 근거로 그렇게 얘기하느냐 하면 맹자는 전상이, 전상이 맹자가 이제 아버지를 일찍 여의었거든요. 그리고 후상이 이제 어머니가 돌아가셔서 나중에 상을 치릅니다. 그런데 맹자가 어머니 상을 치를 때는 오정으로 하고, 오정이라고 하는 게 이제 솥이 다섯 개였다 이거예요. 그리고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는 삼정으로 합니다.
근데 얘는 본래 아버지 돌아가신 게 더 크죠. 그리고 어머니 돌아가신 게 그 다음이고, 둘 다 삼 년상을 치르고 상복을 입는데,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는 참최라고 해서 이 참최 그러면 요, 요 참자예요. 별 참자. 상복의 아랫단을 칼로 자른 다음에 깊지를 않습니다. 너덜너덜해요. 더, 더 이제 거친 복장이죠. 어머니가 돌아가시면 자최라고 해서 이때 제자로 읽지 않고 자라고 읽어요. 자최라고 해서 상복최로 읽습니다. 쇠로 읽지 않고 이럴 때는. 아랫단을 키워서 모양을 조금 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 상을 더 중하게 치르는 거죠. 그게 이제 그 당시 예법인데, 맹자는 보면 이제 어, 어머니가 돌아가셨을 때는 오정의 예로 장례를 치렀고 상을 치렀고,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는 상대적으로 어머니보다는 박하게 삼정으로 치렀단 말이에요. 왜 그랬느냐? 이때는 가난했고, 이때는 대부벼서를 객경이니마, 객경이라도 임시직이라도 했으니까 이때는 형편이 나아진 거죠. 아버지 돌아가셨을 때는 경제적 형편이 안 좋으니까 소박하게 치를 수밖에 없었고, 어머니가 돌아가셨을 때는 지위가 높아졌으니까 나름대로 이제 후하게 치를 수 있었던 거죠. 그걸 시비를 거는 겁니다. 아버지 돌아가실 때 더 후하게 치러야 되는 것 아니냐, 이런 식으로. 그럼 얘, 현자는, 예는 현자로부터 나오는데 맹자는 이 예를 어겼다, 이런 식으로 비판합니다. 그러니까 평공이 안 만나요. 악정극이 들어와가지고 임금님 왜 맹자를 안 만납니까? 이렇게 따지니까 평공이 뭐 이렇게 둘러대기만 하지 제대로 대답을 못해요. 어쨌든 척근신하가 반대하니까 못 만나요. 그러니까 악정극이 나중에 맹자를 만나가지고 본래 임금이 선생님을 만나려고 했는데 폐인 척근신하 총애하는 신하 중에 장창이라는 자가 있어서 임금을 저지했습니다. 그래서 못 만나게 됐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맹자가 여기 써놓은 것처럼요. 어찌 장창 따위가 나를 막을 수 있겠느냐. 그건 하늘의 뜻이다. 나보고 노나라 평공 만나지 말라는 뜻이다. 그러고 그냥 툭 털어버려요. 이게 이제 맹자입니다. 그러니까 장창이 그 행옥사지요 지옥밀지언이와, 그러니까 누군가가 임금으로 하여금 가서 누군가를 만나게 하려고 한 것도 누군가 시켰을 것이고, 그건 악정극이죠. 지, 그것을 또 저지한 사람도 누군가 시켰을 것이다. 그 장창이죠. 하지만 실제 행진은 그런 한두 사람의 역할에 의해서 결정되는 게 아니라 하늘이 그렇게 만드는 거다. 내가 오지 불은 오는 내가 노나라 임금 만나지 못한 것은 천야라 하늘의 뜻이다. 어찌 장창 따위가 내, 나를 막을 수 있겠어? 이런 식으로 틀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장창은 상대로 여기지 않는 거죠. 그냥 보통 사람 같으면 장창 이놈 두고 보자 뭐 이랬을 텐데 <laughs> 맹자는 뭐 그런 사소한 일에 뭐 기꺼워, 기꺼이 뭐, 예, 목숨 걸고 이렇게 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맹자의 스케일인데요. 어쨌든 이런 방식입니다. 이게 이제 유학자들 사이에서도 공자는 온화하고 어, 또 겸손하고 이런데 맹자는 연기가 있다 이런 식으로 비판하는 어, 소재가 되기도 해요. 연기가 있다, 뭐가 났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주자의 해석을 따르면요, 공자는 그 성인이기 때문에 도를 어, 일부러 낮췄고, 예, 그래야 이제 사람들이 도에 접근할 수 있는 거고, 맹자는 이미 도의가 땅에 떨어진 시대였기 때문에 도를 높이려고 한 것이다. 이런 식으로도 풀이를 하는데, 예, 그건 뭐 전통적 방식의 해설이고요. 제가 보기엔 이게 맹자의 매력입니다. 그러니까 어, 공자는 공자대로 그 탁월한 지, 지점이 있지만 공자의 그 탁월함이 맹자의 이 매력을 대체하지는 못하거든요. 예, 그걸로 충분하겠죠. 예. 이렇게 해서 뭐 장창 얘기까지 하고 또 남은 이야기는 어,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도록 하고 오늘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예.